안녕하세요. 제가 뭐 다른 거는 절대 요구하지 않겠습니다. 감히 구독은 눌러달라고 안 하고요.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영상 노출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만 눌러주세요. 지금부터 보시면서 구독까지는 언간생심 바라지 않겠습니다. 만 마음을 고쳐먹었습니다. 오늘 하루 월요일 활기차게 출발하십시오. 저는 이른 새벽에 잠자고 있고요. 이른 새벽엔 잠자고 있고, 그 전날 일요일 저녁 때 예약으로 영상을 편집해서 올리고요. 우리 시청자님들이 여섯 시 사십오 분 출근하실 시간에 보시기 위해서 일정한 시간에 올리고 있습니다. 예, 오늘은 여행 문의건을 몇 건 받았어요. 뭐 이월 달에 오신다는 단체 그룹하고 또 개별적으로 야간 유흥 즐기기 위해서 남자 두 분 오신다는 분하고 또 거액의 예치금을 라오스 은행에 장기성 예금 증서로 넣으면 이자를 몇 프로 받을 수 있냐고 한 오십만 불 정도, 한 육억 오천 정도 넣으실 생각을 하고 문의를 하셔서 제가 그랬죠. 제가 은행에 가서 직접 상담을 해봐야 되고, 뭐 여기서 말들은 뭐 육 퍼센트 준다, 뭐 칠 퍼센트 준다 하는데 그거는 사람들 얘기고, 직접 은행에 가서 제가 상담을 해야 되고, 라오스는 은행에 여신 담당, 돈을 예치하는 담당자가 따로 있지 않아서 전화로 문의가 안 됩니다. 예, 그런 문의를 받고 답하면서 하루를 보냈고요. 오늘 나이 육십구 세 되신 제 아는 시청자님이 라오스에 오셔서 꽃다발을 하나 사가지고 <laughs> 가셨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꽃상가 근처에 있습니다. 라오스 사람들 좋아하는 빵입니다. 근데 그분 같은 경우에 물론 제가 조금 도와드린 건 있어요. 도와드린 건 있는데 최근에 드물게 정말 칠십이 다 되셨음에도 불구하고 스물아홉 살 난 라오스 아가씨하고 성공적으로 지금 근 오 개월째 잘 지내고 있습니다.
태국의 농카이에 비자런 한 달 체류기간 다 돼서 갈 때는 그 아가씨하고 같이 조그만 전기차 임대해서 전기차 타고 사이좋게 다녀오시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그분하고 만나서 이야기를 하면서 실패한 사람들 이야기는 제가 많이 알고 있고, 물론 뭐 성공하신 분들도 제 나름대로 제 머릿속에 있지만 개인 어떤 그 사생활에 대한 오픈이 될까봐 <laughs> 제가 얘기 못하는 부분도 있어요. 그래서 오늘 그분은 어느 정도 이야기를 해도 좋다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. 그분이 지금 이곳에 오셔서 여러 번 실패를 거듭했던 육십 대 후반 칠십 대 분들처럼 급하게 가셨으면 그분도 실패를 하고 한두 달 지내다가 짧게는 뭐 한 보름 지나다가 월정액만 주고 아마 이별을 하게 됐었을 겁니다. 근데 이분의 특징이 있더라고요. 제가 알려드린 대로 매일매일 귀 알코올로 청소했대요. 라오스 누가 못 산대요. 집에 이런 슈퍼카 놓고 삽니다. <laughs> 이런 슈퍼카 놓고 살아요, 라오스가. 누가 라오스가 못 산다 그래요? 집이에요, 개인집. 자, 스페어로 아들이 타는 차가요, 이 차입니다. 비엠더블유 칠칠칠칠. 또 세컨 차, 메인 차가, 세컨 차가 칠칠칠칠. 메인 차가 하하하하. 네, 저기서 지금 식사하는 분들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예, 손 흔들고 있어요. 잘 사는 집 식사하십니다. <laughs> 보셨죠? 슈퍼카. 어, 하던 얘기로 돌아갑니다. 자, 그분 같은 경우에 제가 알려드린 대로요, 매일 귀청소를 했대요. 일주일에 두 번만 하라고 그랬는데. 그리고요, 요 비엔짠 센터, 학선백화점 두 군데 가가지고요, 보스 향수하고요, 보스 향수하고 샤넬, 샤넬 남자 향수를 네 개를 사서 배꼽이 귀 뒤에, 그 다음에 겨드랑이, 그 다음에 자주 쓰는 모자나 옷에 늘 뿌려두었답니다. 향수값 아끼지 마세요. 한 팔, 구십 불 한 달 내내 쓰고 젊은 여성 마음 사로잡는 게 중요하죠. 자, 그리고 또 절제된 성생활을 했어요. 대부분 한국 남성분들이 나이 드셔서 여기 오셔서 실패하는 원인이 뭐냐면요, 그 발기부전제 드시고 팽창이 되니까 일 회 정도만 하면 돼. 이 회, 삼 회. 마무리하기 되게 힘들죠. 이 회, 삼 회째 하면 물이 잘 안 나오잖아요. 기를 쓰고 합니다. 그럼 젊은 여성은 솔직히 위에서 나이 드신 분이 그러고 있으면 좋지는 않잖아요. 억지로 그냥 좋아하는 척 해주는 건데, 그런 생활이 처음에 방에서 생활하자마자 일주일 열흘 지속됩니다. 그 나중에 아래에, 아래 입에 상처를 입어가지고 그만 병원을 다니게 돼요. 그러면 그 성통, 성교통이라고 그러죠? 성교통에서 오는 그 고통은 여성들은 알잖아요. 안녕. <laughs> ສະບາຍດີ, ສະບາຍດີ. 이렇게 친절해요, 라오스 어린이들. 네, 어, ສະບາຍດີ, 안녕하세요. 여기서 아까 꽃 사가지고 가셨어요. 그래서 다시 오니까 반가워서 막 인사해 주십니다. 안녕. <laughs> 라오스 사람들 미소가 있잖아요. 미소. 그래서 좋습니다. 자, 그 성교통을 한 번 당하고 나면요, 그 트라우마는 이루 말할 수가 없답니다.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, 십칠 일 동안 편안하게 대해줬대요. 그냥 웃어만 줬답니다. 손만 잡아주고 뺨에다가 안녕 <laughs> ສະບາຍດີ. 오, ດອກໄມ້ສວຍ นี่ ຜູ້ຍິງສວຍ. <laughs> 어, 꽃도 이쁘지만 너희들도 이쁘다는 얘기를 했어요. 이렇게 웃어주는 라오스. 한국은 이렇게 갖다 카메라 대면 왜 찍냐고 난리치잖아요. 그죠? 여긴 이렇게 수줍어하고 좋아하잖아요. 바로 이게 라오스의 매력입니다. 자, 십칠 일을 참아줬대요. 그랬더니 나중에 그 스물아홉 살 먹은 여성이 자기가 싫어서 옆에 안 오는 줄 알고 자기 스스로 옆에 오더랍니다. 그리고 스스로 옆에 올 때만 가볍게 가볍게 터치해가면서 절대 무리수 두지 않고요. 목소리 조그마한 목소리로 나지막히 웃어주고 뽀뽀를 하도 입술에 하지 말고요. 안 하고 이마하고 뺨에 주로 했답니다. 그리고 밤에 메인 게임 들어가서도 아주 천천히 서서히 막 힘센 척 피스톤 운동 세게 안 하고 비벼주듯이. 그랬더니 마음의 문이 열리더래요. 그래서 뭐 갖고 싶은 거 없어 그랬더니 없다고 그러더래요.
그 여성 하는 얘기, 자기는 갖고 싶은 것보다 혹시 당신이 나이가 많으시니까 어느 날 갑자기 세상을 떠나서 빠이사완 할까봐, 세상 떠나갈까봐 그게 걱정이 되더라고 얘기를 하더래요. 그게 걱정이 된다고. 그래서 나는 건강하다. 나는 늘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. 안녕. <laughs> ສະບາຍດີ. 오, ສວຍມາກ. <laughs> 이뻐요, 이뻐요. 꽃이 이뻐요. 그랬더니 늘 걱정을 하면서 라오스 사람들 재래시장에 가서 그 자연 풀, 즙을 데려서 주더랍니다. 그 정도면 성공한 거예요. 그래서 아이템몰 가가지고 시계 하나 사준다 그랬더니 사십만 깁짜리, 이만 구천 원짜리 시계를 사십 분 동안 망설이다가 잡더랍니다. 어떻게 이분은 육십구 세인데 이십구 세, 사십 세의 그 나이와 말도 안 통하는데 극복을 했을까요? 차분한 마음, 급하지 않게 가시는 거. 그냥 한국 남성들은 오기만 하면 그냥 무조건 많이 하려고, 많이 하면 라오스 여성들 도망가고요. 그렇게 많이 하니까 거부할 거 아니에요. 거부하면 막 성질내고 나가버리고 소리 지르고 너 집에 가라 그러고 돈 집어 던지고. 안 됩니다. 절대 안 됩니다. 자, 그래서 그 여성이 은행에 자기 전화요금을 이제 여기는 선불제로 돈을 넣거든요. 선불제로. 선불제로 넣는데 은행에 돈이 없어서 돈을 삼십만 깁 정도, 한국 돈 한 만 팔천 원 정도를 <laughs> 주니까 극구 사양하고 안 받고, 그래서 같이, 같이 은행에 가서 그 돈을 넣어주셨답니다. 그러면서 오늘 그 친구가 생일이래요, 생일. 그래서 꽃 사러 왔다고, 우리 집이 꽃가게 근처니까 여기 와서 얼굴 보고 얘기하자 그래서 제 사는데 이 층에서 잠깐 앉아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. 제가 오늘 드린 말씀, 급하지 않게 하고요, 자기 관리하고요, 나는 건강하다라는 이미지. 아, 그리고 이분이 참 하시는 얘기, 늘 지갑에 돈이 있지만요, 돈을 보이는 데서 막 쥐고 흔들지 않으셨대요. 깊숙한 곳에 놓고 필요한 돈만 갖고 다니고, 그러니까 허황된, 아, 돈 거금 뜯어야지라는 마음을 안 들게 이분이 나름대로 정치를 하신 거예요. 근데 물론 제가 오 개월 전에 어드바이스 해드린 내용이 이 중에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인데, 그 외에 젊은 여성과 지내면서 오늘 저한테 하시고 가신 얘기가 자기는 너무 감사했대요. 이 여성이랑 앞으로 더 살지 안 살지는 모르겠지만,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여성이 지금 이 나이 드신 분을 꽤 나름 좋아하고요. 재래시장 가서 허브 집까지 챙겨주고 돈을 줘도 돈 안 받을 정도니까, 그러니까 물론 일정하게 주기로 한 생활비는 있어요. 생활비는 한 오륙백 불 주신다고 하더라고요, 한 달에. 근데 그 외에 추가되는 비용을 안 받으려고 한다는 그 자체가 벌써 마음으로 와닿다는 거거든요. 이 정도 지나면 나중에 뒷박치진 않아요. 더 큰 거, 뭐 돌아가신 어머니 살아났다, 뭐 아버지 치과 간다, 뭐 남동생이 오토바이 사고 났다, 이런 수작 안 합니다. 이 정도 되면. 그래서 이런 거, 이거 지키실 수 있는 분은 제 오늘 영상 보시고 어, 나는 그렇게 할 수 있어. 아, 말 안 통하는 거는요, 제가 오면 다 알려드릴게요. 말이 왜 안 통합니까? 다 언어소통 됩니다. 의사소통 됩니다. 디테일하게 안 돼서 그렇지. 그러면 오늘 영상 보시고 나는 할 수 있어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의하시고 오세요. 오실 때도 그냥 덜커덩 오지 마시고 준비해서 오세요. 여기 와서 막 누추하게 정말 막 냉장고도 없는 방, 선풍기 하나 돌아가는 방에 있으면서 아가씨 만날 생각하실 분들은 오시지 마시고요. 진짜 한 달에 한 삼백 불, 최하 삼백 불, 한 달에 한 오백 불짜리 방에 계시면서 자동차도 하나 렌트해서 쓰시고 저랑 같이 다니시면 그냥 맨날 말로만 아이고 이 사장 잘 되면은 내가, 내가 큰 거 생각하고 있어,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요. 실질적으로 비즈니스비 탁탁탁탁 주시고 줄 거 주시고 같이 다니면 마음에 부담도 없어요. 저도 그렇게 해서 또 도움이 되잖아요, 제 생활에. 그런 분들만 오세요. 돈 아끼고 시간 빨리 해서 어떻게 내 성욕이라도 한번 채워보겠다 하는 분들은 절대 오시지 마세요. 아셨죠? 오늘은 제가 좀 솔직한 얘기를 했습니다. 요즘 계속 여행권 얘기만 하다가 오래간만에 육십구 세 되신 어르신이 저를 찾아와서 기쁜 모습으로 꽃바구니 사러 가는데 같이 왔다가 그 뒤에 일들을 제가 영상에 소개해드린 겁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 다 좋은데요. 좋아요만 일단 좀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